안녕하세요. 택시기사 서기사입니다. 오늘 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이제 다섯 시 사십 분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콜 탔고 쉬기도 푹 쉬었습니다. 너무 푹 쉬어서 문제이긴 하지만요. 오늘 오후에 나온 만큼 또 열심히 안전운전 하면서 중간중간에 뭐 있었던 일들 또 이런 거 생각나면 같이 말씀을 드리고 안전하게 운행하는 모습 함께 하겠습니다. 자, 충전소로 출발하겠습니다. 며칠 동안 일을 하고 또 푹 쉬면서 좀 일하면서 좀 사건 사고도 조금 있었어요. 뭐 사건 사고라고 좀 큰 거는 아닌데, 어저께 같은 경우도 종로에서 중화동 가는 콜을 받고서 제가 일 점 구 킬로미터 픽업거리를 가는 이제 상황이었고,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 삼 분이 지나도 손님이 안 나오시길래, 그게 또 종로 그쪽이 또 차들도 많이 다니잖아요. 그 좀 차들도 그 오래 있기가 좀 뭐하기도 하고, 그래서 삼 분도 지나가지고 손님, 손님 신고를 하고 출발하려는데 어떤 남자가 앞에서 막 뛰어오더니 차 앞을 갑자기 뛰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저보고 왜 취소하냐고, 그것 때문에 이제 실랑이가 벌어져가지고 저보고 운행을 하-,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지금 콜 계속 오고 있고 나도 이거 콜 잡아서 가야 된다, 일부러 콜을 잡아버렸거든요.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어떤 유튜브 인천에서 운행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야, 별 또라이들 많대요. 그 미친놈들. 아니 조용히 그냥 타고 조용히 가면 되지 뭘 택시 요금이 어쩌네 저쩌네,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아, 진짜 그 기사님도 인내심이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상황을 아직 제가 못 겪어봐서 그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의 감도인지는 잘 솔직히 모르겠으나, 와, 진짜 그런 거 겪으면 트라우마 생-, 어저께 그거 저도 종로에서 일 한번 있고 나서 아, 일하기가 싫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런 상황들도 이겨내야 이제 딱 프로가 되는 건데, 프로가 달리 프로가 아니잖아요. 그런 어떤 극한의 상황도 겪고 이겨내고 해야 되는 것들인데, 제가 아직 프로가 되려면 아직 멀은 것 같고, 그 핑계로 어제도 좀 일찍 들어와서 소주 한잔 하고 한숨 푹푹 쉬면서 했는데, 이제 그것 또한, 그것 또한 저한테 이제 내공이 쌓이는 거니까 뭐 그렇게 좀 좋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하여튼 뭐 별 진짜 희한한 놈들 많더라고요. 날씨가 비가 온다는 것 같았는데 아직 비가 안 왔나? 오전에 왔었나? 아, 그냥 자면은 일어나지를 못해요. 그냥 자면 일어나지를 못하니까. 이제 벚꽃이 요번 주에 절정이 될 것 같아요. 와, 주말 되면 벚꽃이 많이 폈네요. 와, 그리고 제가 올수락을 목표로 이렇게 일을 했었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올수락 못했어요. 예. 뭐 주간에도 일도 해보고 했는데 주간에 초반에는 올수락을 들어가다가 강남을 들어갔는데 강남에서 열한 시 좀 넘었나? 콜이 계속 들어오는데 좀 거리가 너무 긴 거예요. 픽업거리가 막 이 점 이, 삼 점 몇 킬로 막 이런, 이런 콜들이 좀 들어오길래 눌러, 이제 누르니까 그렇게 콜이 나왔겠죠. 가는 도중에 손님이 취소를 연달아 세 번인가? 네 번인가 이렇게 하시고 나서는 픽업거리가 긴 거는 못 누르겠더라고요. 또 취소당할까봐. 솔직히 그러면서 올수락을 못했고, 그러니까 평점도, 아니 평점이란다. 수락률도 많이 다운되더라고요. 아, 어렵게 올려놨는데 또 영 점 사, 영 몇이었지? 예, 거의 일 점대가 떨어진 것 같아요. 아, 너무 속상해. 그리고 어저께도 전체적으로 그런 것 같긴 한데 어저께도 콜이 이렇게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그, 씨, 그, 뭐 저보고 뭐 승차 거부를 했다느니 그 손님, 그 사람 아니었으면은 계속 연달아 잘 탔는데, 아, 내공이 아직 덜 쌓여서 저도. 근데 어저께도 그렇고, 어저께인가? 낮에 그저께도 그렇고 되게 덥던데 완전 여름 날씨더라고요. 뭐 차 안에서 땀 삐질삐질 흘리고 에어컨 켜면 춥고.
중국산 이제 수입이 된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예.
암사동으로 가시죠? 네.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네네.
됐나요?
네, 됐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암사동 왔습니다요. 안녕하세요.
네, 요 강 건너요.
거기 손 드시면 돼요. 가운데.
이렇게 여기
아니요, 그 위에. 이렇게, 이렇게. 예, 그 앞에, 아니요, 그 앞에. 앞으로 좀 더 가세요, 손을.
예, 아 여기 아 아이고 참 골- 골목이에요.
아, 네네네네. 네. <laughs>
네,
네.
카카오티
요 바로 여기 이성 모터스 있죠? 여기 여기.
네.
네, 왼쪽에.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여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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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네.
네, 올려놓을까요?
네네.
예,
됐습니다.
됐나요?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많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자, 길손님으로 여기 워커힐 쪽에 왔는데 오자마자 또 콜 하나 받아가지고 갑니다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성내동으로 가시죠?
네, 맞습니다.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자, 여기는 성내동 왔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길동으로 가시죠?
네.
네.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네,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며칠 전에 친구들하고 술 한잔하고 집에 오는 길에 택시를 탔는데 그 이제 개인 택시 사장님이시거든요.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저도 뭐 이 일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저한테 신신당부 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절대 야간 운행하고 나서 이제 그분이 한 십칠 년 하셨다 그랬어요. 야간 운행하고 나서 배고프다고 집에서 뭐 먹지 말라는 거예요. 먹고 바로 자면 이게 당뇨에 바로 올 수 있다고 몸 관리 진짜 철저히 하라고 운동을 꾸준하게 하고 그러면서 본인은 그 바나나 있잖아요. 바나나 두 개랑 멸균 우유 그거를 꼭 싸들고 다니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포만감도 생기고 그런다고 하시니까, 저는 그러고 보니까 일 끝나고 항상 배가 고파도 이게 고픈 건지 안 고픈 건지 모르겠는데 의무적으로 막 먹었던 것 같아요. 그냥 어 그냥 의무적으로 먹었던 것 같아서 몸 체력 관리도 해야 되는데, 그 사장님은 십칠, 그러니까 매일 런닝을 하시고 매일 운동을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몸이 제가 봐도 단단해 보였어요. 아, 진짜 저 주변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는 지금 길동 쪽에 와 있습니다. 근데 콜이 없고요. 좀 이제 좀 기다려보고 있는데,
카카오티.
아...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암사동으로 가시죠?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세요. 결제
암사동 왔어요. 이 강동구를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두 시간째. 그렇다고 콜도 많이 탄 것도 아닙니다. 다섯 개 탔습니다. 밥 먹고 살겠습니까? 이래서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나? 어, 방향 감각이 없어졌어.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길손님을 태웠을 때 콜 멈춤을 해두세요? 아니면 안 해두세요? 저는 길손님을 이렇게 많이 태워보진 않았는데 갑자기 그게 궁금해졌어요. 선배님들은 운행 중에 콜 아닌 길손님을 승차했을 때 이걸 앱을 콜 멈춤을 하시는지, 아니면 어떻게 하시는지, 아니면 뭐 퇴근하기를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거에 대한 선배님들의 여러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궁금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배곧교회로 가시죠?
네, 맞아요.
네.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왔습니다요. 송파구 방이동. 저는 지금 여기 롯데 타워 앞에 지금 와 있고 교통회관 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 분인데 지금 딱 두 시간 오 분 운행을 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과연 어디로 가는 콜을 줄지 한번 좀 대기해 보다가 그 다음 부분은 또 다시 생각을 하겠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네, 광장동으로 가시죠?
네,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여기는 광장동 왔습니다요. 뭐 제가 매출이 고수여 가지고 뭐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저 같은 초보도 핸드폰만 다룰 줄 알면 그냥 찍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저는 이게 제 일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삭제하지 않는 이상 뭐 이게 현재로서는 영구적인 기록을 남겨두는 거니까, 아, 이날, 아, 며칠 날이었는데, 아, 이때는 이랬구나. 예를 들어서 한 십 년 정도 있다가 제가 영상을 계속 찍을지는 뭐 솔직하게 모르겠지만, 만약 찍게 된다면 제가 이제 나이가 십, 이제 십 년 후가 됐을 때 이걸 다 돌려본다 생각을 해보면, 아, 이날은 이랬구나, 저때는 저랬구나, 되게 좀 감회가 새로울 것 같아서, 어, 선배님들께도 한번 이런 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려요, 진짜. 순수한 내 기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한번 남겨두시면 어떠실까 싶은 생각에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저는 여기 강변 동서울터미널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저께도 콜이 그렇게 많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왜 택시인데 길손님을 안 태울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길손님도 아, 너무 술 많이 취하면은 동승자 없으면은 안 태워도 되는 건가요? 하긴 제가 전에 한번 어디지? 광명에서 안양 가는 건가? 안산인가? 여자분이 술이 엄청 취했어요. 엄청 취했는데, 아, 내가 말씀드렸었나? 엄청 취했었는데 막 달리고 있는데 문을 막 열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와, 그때 되게 아찔했거든요. 어, 겨우 서가지고 아, 그러시면 안 된다고 계속 말리고 했는데 알았어요 그랬는데 또 가는데 또 문을 막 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이거 위험하다. 그래서 그때 아, 이거 술 안 취한 사람들은 진짜 태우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여기 빈택시 너무 많다. 저는 그러면 돌려서 거기 어디지? 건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자양동에서 건대 가는 방향인데 빈택시가 엄청 많은데요. 건대 방향으로 쭉 가다가 영동대교 넘어서 강남으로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건대를 거쳐서 영동대교를 넘어와서 코엑스 방향으로 지금 넘어왔는데요. 아, 콜이 없어요. 이럴 수가 있을까? 자, 강남 넘어왔으니까 조금 쉬었다가 콜 받겠습니다요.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잠시 후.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취소할 거면 왜 콜을 부른 거야? 여덟 시 사십육 분 강남 들어왔는데요. 아직은 이렇다 할 뭐가 없습니다요. 아, 이거 너무 공차로 보내는 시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공차로 보내는 시간이 많으면 안 돼요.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유턴해서 가주세요. 응.
유턴해서요.
네, 유턴해서 저 끝에서 우회전해서 동호대교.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여기서 유턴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성동구 금호동 어디로 가야 되냐? 청구역 방향으로 해서 동대문 쪽으로 해서 종로 쪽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요.
카카오티
아, 빙만 주는구나, 빙만 줘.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신당동으로 가시죠?
안전운행을 위해
네.
네.
전좌석 손님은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동으로 가시죠?
예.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목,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네.
수원으로 가시죠?
착용해 주세요.
네.
여기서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백 원 플러스 할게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 아니, 여기 앞에서 계속 보는데 안 보여가지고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아, 그러셨어요?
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저도 저기가 딱 도착지라서
그러니까
안내합니다.
움직일 수가 없어서.
차가 도착했다고 하는데 안 보여가지고 혹시 저기 딴 데 있나 해갖고 나와봤어요.
아, 그러셨구나. 서초역으로 가시죠?
네.
네.
그냥 여기 세워주시면 돼요.
여기서요?
네.
네.
아, 어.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네, 선배님들 이제 일 마감하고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어저께도 그랬는데 오늘도 여전히 콜을 진짜 많이 못 받았어요. 어, 열한 시 삼십팔 분쯤에 이제 수원에 도착했다가 그 이후로 네 시간 동안 콜이 안 울렸었습니다. 예, 진짜. 와, 진짜 힘든 하루였어요. 아무튼 뭐 무사히 뭐 귀환했으니까 이걸로 만족하고요. 음, 이거를 보여드려야 될지. 자, 시간 정도 보시면 이백삼십칠 킬로미터를 탔고 열한 시간 십 분, 그러니까 여기서 한 1시간 정도는 빼주시면 돼요. 네, 제가 개인적인 일을 좀 받고, 그리고 영업거리는 백삼십에 영업 횟수는 십구 회, 시간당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시간당. 네, 이거 끝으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